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환히 새롭게 열어주시니 복된 날, 오직 우리 모든 삶에 주님 구원하시는 기쁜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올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엎드리오니 먼저 우리 마음과 영혼에 생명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온전히 이루어져 복음 중에 복음이 계속해서 우리 삶을 다스리고 그 복음이 내게 들려오고 나를 통해 전해지는 은총 가운데 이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으로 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6장 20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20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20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6장 9절까지는 하나님을 꼭 붙들라는 말씀과 10계명 제1계명을 세밀히 해설하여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전해주신 말씀들이었습니다. 이어서 15절까지는 마음을 힘써 지키라는 말씀과 10계명 제2계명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다시 선포해 주신 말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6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그래서 지켜 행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나와 남에게, 특별히 내 자녀에게 가르치는 것임을 2절 말씀과 더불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 6장을 마무리하는 말씀은 바로 어떻게 가르쳐 지키게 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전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0절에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이라고 하면서 시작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녀가 물어볼 때 이렇게 답하여 가르쳐 주라고 알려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21절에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이라고 시작을 해서 24절까지 그 답해줄 내용을 말씀해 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묻거든 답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묻거든 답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일방적으로 주입하여 가르치지 말라 하신 것임을 우리가 마음 깊이 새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녀들이 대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이기에 명하고 지키라 하신 것이냐고 물을 때 그때 답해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나의 신앙생활을 보고 왜 부모님은 모든 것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그런 방식대로가 아니라 세상의 방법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가는지 자녀들이 의문을 품기까지 본을 보여야 한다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주입이나 강요로 결코 전해지지 않습니다. 물론 성령이 역사하셔야 하죠. 그러나 어쨌든 복음은 입술로 화려하고 유창하게 가르쳐주는 말이 아니라 아름다운 우리의 삶, 세상과 다른 삶을 통해 대체 어떻게 저런 삶이 있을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 분명히 드러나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분별하는 삶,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착한 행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작은 우리 삶이지만 이 삶을 통해서도 우리 자녀들이 볼 때, 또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저런 삶이 가능한가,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으면 도저히 불가능한 삶이다 라고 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묻거든 답하라 하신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것이죠. 21절부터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자녀들이 왜 하나님께서 이런 증거와 규례와 법도들을 지키라 명하셨는지 물을 때 답해 주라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먼저 종살이하던 바로의 압제로부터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인도하여 내셨다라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해야 될 이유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구원은 그저 애굽에서 압제받았던 그 삶에서부터 해방과 자유를 얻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항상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기 위함, 즉 하나님의 지극한 관심과 사랑이 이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될 이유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알 때에만 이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답해주라 말씀한 것입니다. 앞쪽 12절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조심하지 않으면, 이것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총, 함께 하시고 붙드시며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자유롭고 풍족한 삶을 살면서 세상 한가운데 살면서 잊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아, 지금 이렇게 가난해서 우리가 자유의 삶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구나. 우리는 원래 애굽에서 종살이 했었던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구나. 또 이 복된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원래 우리는 땅도 없던 압제받던 민족이었는데 우리의 땅에서 이렇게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로 인도해 주셨고 값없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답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서 이방 민족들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사는 것은 이해할 수 없고 거추장스럽고 하기 싫은 일이 되고 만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로 말하면 자유롭고 풍족한 삶 또는 힘겹고 어려운 삶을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가다 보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을 따라 사는 것이 훨씬 편하고 100번 맞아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켜 행하는 것이 쉽지 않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탕자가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거추장스럽고 고리타분해 보이고 내게 별 이득도 되지 않는 듯해서 집을 나가서 내 마음대로 세상과 어울려 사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실 탕자가 그렇게 집을 나가 방탕하며 마음대로 행하며 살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지 않는 그런 탕자에게까지도 이 아버지가 사랑이 넉넉하셔서 유산을 미리 다 나눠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탕자가 결국 이렇게 고백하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즉 아버지는 하루 벌어 하루 사는 품꾼도 넉넉하고 풍족하게 대하시는 그런 분인데 내가 그 아버지를 떠났더니, 아버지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더니 이렇게 주려 죽는 비참한 상태에 이르렀구나 하는 것을 처절하게 깨달아 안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은혜가 은혜가 되려면 부단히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조건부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려면 부모님 말씀을 따라야죠. 거역하고 집을 나가버리면 아무리 부모가 사랑해도 그 은혜와 사랑을 결코 누릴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청종함으로 지켜 행하면 그 은혜와 사랑이 마르지 않는 삶을 계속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25절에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라고 말해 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세 번째는 바로 묻거든 답하라 하신 방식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너의 입으로 내가 답해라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자녀들이 묻거든 왜 이 규례와 법도를 명령하신 것들을 지켜야 되냐고 묻거든 그 자녀에게 랍비에게 찾아가서 물어봐라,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배워라 하신 것이 아니라 네가 답해 주어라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공부하는 방법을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손을 쓰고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말하면서 공부할 때 가장 잘 기억되고 오래 기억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내 입으로 내 자녀에게 말하면 나에게 더 잘 기억되게 마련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그저 자녀들에게 잘 대답해줘라 하는 그런 정도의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이 답을 해주면서 아, 그렇지. 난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이지. 하나님이 값없이 이 땅과 지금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은총받은 사람이지. 그것을 내가 먼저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내가 기억할 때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비밀을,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 은총과 기쁨을 그냥 혼자만 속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아, 이번에 일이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이 길을 여셨고 하나님이 공급하셨고 하나님이 사람도 붙이신 것이지, 아, 우리 자녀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응답해 주신 것이지, 이런 것들을 그냥 나 혼자 깨닫고 나 혼자 알고 나 혼자 감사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녀와 가족과 이웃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다 계속 말하고 증거하고 고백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 복된 기도의 시간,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이 내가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고 붙드셨고 보호하여 지키셨고 공급하며 채우셨는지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과 풍성한 사랑 입은 것인지를 이 기도의 시간 성령께서 밝히 깨달아 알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그대로 내 삶뿐만 아니라 나의 입술과 삶으로 이 구원의 은총을 전해주는 우리 자녀들과 이웃들에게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항상 복을 누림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구원 얻은 자인지, 얼마나 풍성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자인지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마음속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과 구원하심과 함께하심을 나타내 보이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내가 전하고 말하고 삶으로 살아감을 통해 오히려 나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총이 더 깊게 새겨지고 확인되고, 그래서 자연히 말씀을 따르고 준행하는 복된 삶을 살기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항상 복 있는 놀라운 은총의 삶을 나도 살고 우리 가족과 자녀들도 살고 내가 말로 삶으로 전한 모든 이웃들도 함께 살아가는 귀한 은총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이 기도의 시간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주님의 은총을, 주님의 구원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단히 지켜 행하기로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